이천오 년 오월 십육일에 미국 아이다호에서 일어난 일가족 살인 사건입니다. 아이다호가 정말 자연이 네. 좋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동네. 야외 활동하기에도 좋은 네. 동네로 네. 알려져 있죠. 가족들이 살아가기가 네. 아주 적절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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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렌다는 네. 이혼한 네. 후에 어. 세 명의 자식들과 함께 이제 고향인 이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와 세 자녀들. 여기서 이제 재혼도 하고요, 새로운 가정을 꾸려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친하게 지냈던 이웃집 남자가 브렌다의 집을 <목소리> 찾아갑니다. 실제 그분 인터뷰를 하셨구나. And I saw all the blood on the floor. Each of the oh. of victims had multiple bludgeoning injuries to their hands. Oh. There was the body of a teenage boy. 피해자는 바로 브렌다의 일가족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잔인하게 죽여야 될 이유가 무엇일까? 엄마 브렌다, 또새 아빠 재혼한 새 아빠 마크, 큰 아들 이렇게 이제 세 명이었습니다. 큰 아들까지. 아이고. 더 충격적인 것은 두 아이가 현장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진 상황이었습니다. 사라졌어요? 너무 어린데요. 아니, 아이들을... we found that none of the blood in the house belonged to the two small children it actually was a, a, a motivating factor for the investigators because there was a glimmer of hope that the, the children oh 그래, 자꾸 아, 말색 48일이 제발. 되던 날에 경찰에 제보 전화가 들어옵니다. 제발 안 좋은 제보 아니길 제발. Yeah, hi, s the manager d n e I've got a little girl here with a tall gentleman, and she s so much like s h s t 아동 샤스타와 닮은 여자 아이 의문의 남성이 식당을 찾아왔다는 제보입니다. 직원이 알아본 나이가 바로 실종되었던 아이중한 명이었습니다. 맞았어요? 네. 샤스타, 막내 딸이죠. 어. 그래서 경찰이 출동해서 결국 범인이 음. 체포가 됐습니다. 잡혔네요. Arrested him. 와, 또 눈빛 봐. 샤스타가 너무 순응하고 그냥 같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러면 둘째는. 근데 아이가 하나 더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 딜러연이 과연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I'm Shasta g r o n e 자 흡적으로 구출된 생존자 샤스타의 증언입니다. I just remember falling asleep, and I the next time we woke up, we were at this campsite in the wilderness. Oh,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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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240 km>. oh. The first hour that he had us at the campsite, he started saying the Lord's Prayer, and then he would have us recite it. While we were reciting the Lord's Prayer, is when He started uh, sexually assaulting us. 아이, 막막 있는데, there to do the devil's work. I remember falling asleep, um, holding my brother's hand. 그렇게 이제 학대를 당하면서 지내기를 며칠이 지났습니다. 도망칠 의지 자체를 꺾어버리는. 어느 날 이제 살인범이 다람쥐를 잡으면 집에 보내주겠다는 약속을 합니다. w 어? a n d Dylan caught the squirrel. Joseph Duncan had us thinking that we were packing up and that he was g o i n g to let us go home. And I heard a loud bang. Brother um, was basically like holding his insides, trying to um, keep them from falling. Um, oh. And he was on the ground. Um, and. 첫째 um, 오빠에 oh. <sighs> Poured oh, gasoline over his body and then lit him on fire. And I just remember in my head, I thought I could still hear my brother screaming. You know, I thought that he was still alive. Um 살인범은 샤스타에게 질문을 합니다. He asked me, How do you die? 정말 끔찍한 질문이죠. 완전히 악마네요. 어. 인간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결국 보살을 선택합니다. 저 어린 나이에. 사스타는 살인범을 말리기 위해서. 예. He had me lay down on the ground. He put a rope around my neck and he squeezed it. Everything started turning white and 여기서 이제 퀴즈 나옵니 자신을 죽이려는 살인범의 행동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 샤스타는 과연 어떤 방법을 썼을지 맞춰보는 겁니다. 자, 살인범에게 목이 졸리는 동안 샤스타가 조셉 살인범에게 한 말입니다. I said please don't. 샤스타가 이 말을 한 후에 조셉이 보인 반응입니다. I can tell you really care about me. 마지막으로 두 아이들을 숙소로 데려와서 이런 주의를 줬습니다. w h e n we f i r s t h a d g o t t e n t o t h e c a m p h e t o l d u s h is n a m e w a s j o e b u t t h e n h e t o l d u s t h a t w e w e r e n t a l l o w e d t o c a l l h i m j o e The other one is a very good 살샤스 t 가 어떤 방법으로 그의 살인 행위를 e 추게 했는지를 맞추는 것이 이번 퀴즈입니다. 아 그동안 사건들을 많이 봤지만 아 아이들 상대로 저렇게 하니까 아우 그렇죠, 그렇죠. 너무 심각하네 아우 지금 약간 머리가 안 돌아가요. 저거 생생히 기억하고 있는 저 어, 샤론이 너무. 근데 사실 이걸 보면 제가 그동안에 우리 한국에서 이 아동 대상으로 범죄를 저질렀던 자들의 특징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음. 제발 아 근데 저는 지금 이거 풀 풀기 전에. 근데 범 법률 어떻게 됐어요? 나 지금 저게 제일 궁금하네. 나따가 나올 거예요. 그 나오... 네. 아, 나 진짜 막 너무 화가 나네, 진짜. 전 진짜 와.. 아, 아... 아... 우리가 이런 가슴 아프고 끔찍한 사건에 실체를 잘 들여다보아야만 프로파일러의 의미가 있겠죠. 일단 땡땡땡 제발 하지 말아 주세요. 그다음에 이번 단서가 너는 나를 많이 생각하고 있구나. 생각하고 있구나. 3번 단서는 조라고 부르지 말아라. 나는 조인데 조라고 부르지 마. 네. 아 그럼 호칭을 불렀나 보네요. 약간 이거 아닌가요? 무슨 써라던가 극존칭을 쓰지 않았을까? 네. 어? 보통 상대가 나를 뭐라고 부르면 나를 소중하게 생각한다고 느껴요. 아니면 플레임을 아. 뭐 이렇게 불렀나? 그래서 너는 내 이름을 알고 있구나. 나를 어... 좀 생각을 하는구나. 이런 반응이 나오지 않았을까? 아니... 아니면 완전 큰놈이기 때문에 그냥 예를 들어서 우리 미국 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뭐 하다가 너무 놀라거나 뭐할때 어뭐 지저 오 마이 갓 제발 하지 말아 주세요. 이러니까 듣는 사람은 그 놈이니까. 어? 그래? 네가 나를 신으로 생각해 뭐 이러면서 뭐 하지 말아 주세요. 근데 그거를 아니면 그 얘기를 지한테 한줄 알고 아니면 진짜로 어. 이런 얘기 하지 않았을까요? 어린 친구가 지금 8살이니까. 8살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뭐 18살, 28살 되면 맞아요, 맞아요. 아마 뭐뭐 네. 뭐, 뭐 자기나 뭐 아, 허니 아, 뭐 이런 아. 표현을 할 수도 있겠지만 아, 아. 아빠, 파더, 어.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 아빠, 제발, 에, 딩디 파더, 제발. 어. 어. 아빠. 저도 파더 생각했어요. 파더. 뭐 어? 이런 이런 표현을 하지 않았을까요? 어, 저도. 음. 나를 해보니까. 이름으로 부르지 말라고 했으니까 아. 이름이 그러면 그럼 데디네요. 어, 데디. 음. 그래서 아까 저 화면 나오기 전에 어. 그 레스토랑 가서 그렇게 잡히고 거기 가서 쇼핑하는 그것도 잡힌 거 보니까 어. 둘이 밥도 먹고 그, 그 밥도 먹고 그 뒤부터는 딸처럼 살겠다. 딸처럼 생각하고 아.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좀. 어. 저 아기한테 최소는 지금은 아빠 아빠라고 해야 네. 살려 줄것 같다는 생각을 순간 하지 않았을까. 맞아. 그거 말고 다른 단어를 여덟 살짜리가 더 특별하게 하지 않았을 것 같아. 진호 어때요? 저도 아빠 아빠가 아빠좀 레디. 아, 그래. 자 아빠 과연 어 아빠가 맞을지 샤스타를 죽이기 위해 서 목을 저르던 조스테비 어. 멈추게 하기 위해서 샤타가 행동. I said please don't jet. 제트. 네. 왜저가잭드랍불렀습니제 Z가... 별명? 왜... 응? 제트가 뭐야? 조셉 에드워드 던컨 3세를 줄여서 제트라는 별명을 사용을 했어요. Jet, jet. So when I had said, Please don't jet, he loosened his grip on the rope and then he started crying. You know, when you call me that, it just means different. Like, I can tell you really care about me and stuff. And so like, at that point, I knew that I had gained a lot of trust with him. Nika. 결국은 조셉이 듣고 싶었던 것은 이제 애칭 별명이었던 거죠 애칭 애칭 그의 살인을 멈출 수 있었던 건데 아좀 친근하게 불러줘서 이게 여러분들이 굉장히 접근 방식이 좋았는데 이 아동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자들은요 지금 벌써 선행 범죄가 뭡니까 가정을 다 파괴해버렸잖아요 그래서 아빠라는 용어가 굉장히 접근은 좋았지만 저희 아동 성범죄자들한테는. 그렇게 정말 이 피해 아동이 나와의 관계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아... 그래서 오히려 불편할 수도 있겠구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이 아이한테 애칭으로 불려지는. 친구다. 이것이 네, 오히려 더 추구하는 거죠. 알겠는가?